사회적 거리두기 2.5단계를 진행하고 있는 중인데요. 오늘은 영재교육원 정보 마지막 순서로 GED 파먹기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GED는 Gifted Education Database로 영재교육 데이터베이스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오늘 안내드리는 내용 말고도 영재교육에 관련된 통계 정보라던가 아니면 교육 자료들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으니까요. 빨리 가입하셔서 확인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영재교육원 접수할 때 GED를 들어가신 분들이 가장 많습니다. 그래서 영재교육원 접수 방법에 대해서 안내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영재교육원 커리큘럼에 대해서 찾는 법을 안내드릴 겁니다. 이 부분은 아이들과 어떠한 영재교육원을 갖고 싶은지에 대한 동기부여 및 그 다음에 영재교육 선택을 할 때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마지막으로 영재교육원 선발 전형을 확인할 수 있는 방법까지 하나씩 사이트에 직접 들어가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이트 한 줄평을 말씀드리자면 영재교육원에 관심이 있다면 무조건 GED를 바로 가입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영재교육원 접수 방법만 보아도 마지막에는 가입하게 되지만 2, 3번을 빨리 알 수 있어야 아이의 동기부여 및 선택에 도움이 되기 때문입니다. 네, 먼저 제 진로진학정보 사이트에 들어왔는데요. 홈페이지에 들어와 보시면 이렇게 제가 안내드린 다양한 파먹기 정보들이 나와 있고요. 영재교육원 DB라고 하는 GED 사이트에 들어가게 됩니다. 해당 내용처럼 가운데 선발, 통계, 영재교육 기간 알림이 자료실이 나와 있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통계와 자료실에는 다양한 영재교육 데이터베이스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접수 방법을 안내드리는 선발인데요. 선발을 이렇게 클릭을 해보시면 하단처럼 영재교육원을 지원하는 방법이 순서대로 학생 지원, 교사 추천, 학교 추천, 선발 심사, 그리고 교육청에서 최종적으로 합격 여부를 알려주는 페이지까지가 전달되게 됩니다. 그래서 최초에 영재 지원을 클릭하게 되면 학생의 정보를 입력하고 원하는 사이트로 들어가서 학생이 지원 가능한 영재교육원 리스트를 전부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만 지원 가능하게 된대요. 그래서 로그인을 하시면 지원 기간이 아니기 때문에 현재는 사용되지가 않아서 일단 이 부분은 보류해 두고요. 두 번째 사항으로 커리큘럼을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잠시 뒷페이지 돌아가 보면 다시 선발, 통계, 영재교육 기간 알림이 자료실을 확인하는데요. 이번에는 영재교육 기간 알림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기간 알림이 들어오시면 이렇게 시도, 교육 영역, 연도를 검색할 수가 있는데요. 현재는 올해 데이터가 모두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작년 기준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에 내려가셔서 창을 줄이고요. 서울 강북 영재교육원 한번 검색해 보겠습니다.
네, 검색해 보시면 기본 정보, 프로그램, 선발 정보 등이 나오게 되는데요. 선발 정보는 저희가 세 번째 과정에서 알아보고요. 프로그램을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초등학교 5학년 수학 과정이 진행되며 교육기간이 내년도 2월까지다. 교육시간 67시간인 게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활동을 진행하는지 맨 오른쪽에 있는 자세히 보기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1주차부터 시작해서 수학 과정들이 어떤 것이 진행되는지를 하나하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내용들을 보시면 학교에서 배우는 것보다 보다 다양한 것들이 보이고, 또한 나만의 코스 개발이라는 나의 산출물 발표 프로그램이 있다는 것을 아이들이 보고 느끼고 학생들과 학부모님께서 같이 이야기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쉬운 점은 GED는 이런 식으로 모두 입력할 수 있게 도와두었지만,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교 과학영재교육원 같은 경우에 들어가서 프로그램을 보시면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는 건 알 수 있는데, 실제로 자세히 보기 사이트에 들어가면 이렇게 정보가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시려면 지역에서 갈 수 있는 대학부설 영재교육원을 확인하시고 직접 홈페이지로 들어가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선발 정보를 확인하는 방법인데요. 서울대 과학교육영재교육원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모집 요강이 업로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를 선택하시고 다운을 받으시면 해당처럼 전송을 받게 됩니다. 하단처럼 서울대학교 과학영재교육원 사사과정이 나와 있는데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집 요강이 올해 모집 요강은 아닙니다. 아시겠지만 2021학년도 서울대학교 과학영재교육 요강은 이미 발표가 되었죠. 그래서 현재는 불안정한 상태이고요. 한 주 정도가 지나면 2021학년도로 모두 업데이트가 될 것 같네요. 같은 방법으로 다른 곳을 알아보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있는 경기도 수원시인데 수원시가 네 가지가 있죠. 직접 거주하고 계신 저희 영통이라면 영통구를 누르기도 해야 되겠지만 영통구로 검색하면 아래 보이는 것처럼 영통구에 있는 아주대학교 과학영재교육원은 보이는데요. 경기도 융합영재교육원이라던가 수원시 영재교육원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확인하시려면 그 두 곳의 주소를 이렇게 장안구로 검색해 보시면 경기도 융합과학교육원과 수원교육지원 영재교육원이 확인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경기도 융합부설 영재교육원 클릭하신 다음에 선발 정보를 보면 이렇게 요강을 확인하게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아래쪽에 학생 관찰 추천 100%, 심층 면접 100%는 방법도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가입하셔서 사이트들을 확인해 보시고 현재까지는 프로그램을 검색해 보는 걸 추천드리고요. 일주일이 지나면 선발 정보를 확인하셔서 2021학년도로 업데이트 되어 있는 내용들을 다운받아서 프로그램과 선발 정보를 종합하여서 우리 친구에게 가장 효과적인 곳이 어딘지 확인해 보시고 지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